구월 구일 수요일 울림이있는 낭독 프리지아 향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 중 매일 자신감을 쌓는 가장 좋은 연습편입니다. 레어드 해밀턴은 역사상 최고의 빅 웨이브 서핑 선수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tow-in 서핑의 창시자이자 stand-up paddle boarding의 부활을 이끈 사람으로도 인정받는다. 그는 여러 편의 서핑 영화에 출연했고 빅 웨이브 서핑에 관한 다큐멘터리인 라이딩 자이언트에서 주인공을 맡기도 했다. 가브리엘 리스는 위민스 스포츠 앤드 피트니스가 뽑은 스포츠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이십 인의 여성 중 한 명이고 배구 선수로 활약하면서 거둔 성공을 통해 널리 알려져 있다. 리스는 여자 비치발리볼 리그에서 네 시즌 연속으로 자신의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다. 이 경력을 활용해 성공적인 모델 활동을 했고 도전 팻 제로의 트레이너로 출연하기도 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덕에 나이키 신발을 디자인한 최초의 여성 운동선수가 될 수 있었다. 롤링스톤은 그녀를 원더우먼 목록에 올렸다. 브라이언 맥켄지는 크로스핏 인듀어런스의 창시자이자 뉴욕타임스 선정 베스트셀러인 언브레이커블 러너의 저자이기도 하다. 장거리 달리기뿐 아니라 강도 높은 근력훈련을 이용한 오 킬로미터 달리기부터 울트라 마라톤에 이르기까지 모든 걸 정복한 인물이다. 솔선수범의 건강한 습관. 레어드와 가브리엘은 부부이고 브라이언은 이 부부의 친구다. 내가 이 책에서 이 세 사람을 동시에 소개하는 이유는 그들의 엄청난 운동력 뒤에는 매사에 솔선수범하는 습관이 숨어있기 때문임을 알리기 위해서다. 적극적으로 먼저 나서 타인을 돕고 세상에 기여하는 습관을 통해 자신의 몸과 정신의 건강을 이끄는 이들의 남다른 습관은 이 책에 등장하는 타이탄들에게도 귀감과 모범이 되고 있다. 그들은 언제나 자신이 먼저 하겠다고 큰 소리로 말한다. 상점에서 계산을 할 때도 먼저 돈을 내고 먼저 인사를 건네고 낯선 이와 스쳐 지나가면서 시선이 마주칠 때도 먼저 미소를 보낸다. 가브리엘은 이렇게 말했다. 먼저 솔선수범하는 태도는 항상 그렇진 않아도 대개의 경우 나 자신에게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 물론 상대에게도 더 놀라운 반응을 이끌어낸다. 솔선수범은 큰 자신감을 쌓는 연습이다. 자신감이 없으면 우리는 운동을 할 수 없다. 언제나 난 못 해낼 거야 라고 중얼거리는 사람이 멋진 운동력을 보여주는 경우는 없다.
레어드와 브라이언도 동의한다. 두 사람은 얼마나 개방적이고 열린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운동 효과도 매우 달라진다고 설명한다. 매사에 주도적인 모습을 보이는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더 멀리, 더 높이 뛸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미 일상에서 솔선수범함으로써 다양한 성취감을 맛보았기 때문이다. 나아가 다른 사람들보다 오랫동안 운동할 확률도 상대적으로 높다. 성취감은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이다. 끊기가 어렵다는 뜻이다. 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보니 배우 레일런 기븐스가 한 말이 생각난다. 아침에 우연히 기분 나쁜 사람과 마주쳤다면 그 사람이 나쁜 놈이다. 하지만 하루 종일 기분 나쁜 사람들과 마주쳤다면 당신이 나쁜 거다. 세 사람과의 만남이 있은 후 나는 아침에 일기를 쓸 때 스스로를 독려하기 위해 솔선수범이라는 단어를 자주 적어넣는다. 타인을 위해, 세상을 위해, 궁극적으로는 나를 위해 먼저 할 일이 없는지를 생각하는 습관은 정신을 맑게 하고 삶을 즐거움으로 채워넣는다. 가브리엘은 이렇게 말했다. 카이트보딩을 즐기는 사람이 지금처럼 많지 않았던 시절, 우리는 프랑스에서 만든 카이트를 처음 손에 넣는 사람들이었다. 일단 바람을 타기 시작하면 카이트가 망가질 때까지 계속 날다가 끝내 아무데고 추락하고는 했다. 한 번은 먼 바다로 삼 킬로미터 넘게 나가기도 했는데 거기서 다시 해변까지 헤엄쳐서 돌아오려면 정말 말도 못하게 힘들었다. 그래도 우리는 웃었다. 믿기는가? 우리는 그냥 웃었다. 젠장, 오늘 일진이 정말 사납군이라고 투덜대면서도 우리는 웃고 있었다. 솔선수범의 습관은 모든 순간을 즐기게 만든다. 솔선수범의 확장 버전. 브라이언은 팔십이 세인 돈 와일드먼의 놀라운 육체적 능력에 대해 얘기한다. 이천십오 년에 돈은 팔십 일 동안 스노보드를 탔다. 그보다 한두 달 전에는 나와 함께 알래스카로 헬기 스노보드를 타러 가기도 했다. 헬기보딩은 정말 힘든 운동이다. 그런데 돈은 일주일 내내 하루에 열다섯에서 열여섯 번씩 탔다. 젊은 사람들도 다리가 후들거리는 수준이다. 그럼에도 돈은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 보였다. 더군다나 나는 프로 선수가 아니면 사이클 경기에서 져본 적이 없다.
그런데 돈에게서는 사이클론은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었다. 나는 돈의 엄청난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 건지 궁금했다. 그에 대한 답은 가브리엘이 주었다. 돈이 정말 잘하는 일이 한 가지 있다. 함께하자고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이다. 함께하자고 먼저 제안하고 이끄는 것은 솔선수범의 확장 버전이라고 할 수 있다. 돈 주변에는 늘 그와 함께 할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대부분 그보다 훨씬 어리다. 돈과 그들은 다들 넘치는 자신감을 발휘하며 마음껏 몰려다닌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